저는 상담 교사로서 아이들 상담도 하고 있고요.
아이들을 상담하고 또 학부모 상담하거나 아니면 선생님들이 뭔가 물어보시면 자문해드리고 그런 상담 전반에 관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있기는 있는데 그 시기를 말하면 조금 그렇고요. 요즘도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순간순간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이요.
지금이요?
네.
지금도 간혹간혹 힘들긴 한데 작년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작년과 올해 초 정도?
가장 힘들었을 때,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학생들을 만나서 상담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변화를 쭉 지켜보는데, 이 친구들이 결국엔 나는 안 된다, 결국에 포기해버리고 내 인생은 망했어, 이런 말을 할 때면은 선생님으로서 그걸 들을 때 참 마음이 아프고 저의 능력에 대한 어떤 자질에 대한 한계를 또 느끼기도 하고, 그럴 때 보통 힘이 드는 것 같아요.
지쳐서 아무 일도 못할 상태가 될 정도로 나가 떨어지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내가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심이 계속 드는 것 같아요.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 정말 이제 그만하고 싶은
뭘 해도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고 내가 별로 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자꾸 이 길이 내 길이 맞나 싶은.
본질적인 질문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그러니까 본질적인 질문에 답을 내리지 못하니까 회의감도 엄청 들고,
진짜 가라앉고 진짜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너무너무 힘들고 그냥 지쳐 나가 떨어져서 침대에 그냥 누워서 계속 있었어요. 그리고 그대로 잠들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도 학교 가기 싫다고 생각하고 그런 상태였습니다.
저는 소진이 참 저를 좀 절망스럽게 만들고 어둠 속에 갇힌 느낌이 들어요. 소진이라는 것은. 그래서 아침에 눈 뜨기도 너무 힘들 때도 있었고 삶에 대한 고민까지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소진이 왔을 때.
돈을 벌어야 되니까. <laughs> 그리고 이제 상담하는 일이 정말 신기한 게 순간순간 소진이 오면서도 애들하고 상담을 할 때면 그때 조금 에너지가 올라오는 측면이 있어요. 진짜 신기하게도.
그래도 이 일이 주는 어떤 가치, 뿌듯함 이런 것 때문에 계속 그래도 버텨내면서 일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 때문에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상담을 받고 나서 물론 아이들마다 달라요. 상담을 받고 확 좋아지는 친구도 있지만 천천히 좋아지는 친구도 있는데, 근데 아이들이 아, 선생님 저 말하고 나니까 좀 후련해요. 선생님 이렇게 제가 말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라고 이런 말을 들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했을 때 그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경험, 딱 한 번의 성공 경험이 저한테는 되게 큰 위로가 되었던 것 같고 그 위로 때문에 조금씩 더 노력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소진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먹기?
소진을 이긴다고요? <laughs> 그거 못 이길 것 같은데.
소진을 이기는 건 너무 힘든 것 같고요. 소진과 함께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소진이 왔을 때 제가 저로 있을 수 있는 시간들을 만들려고 해요. 상담교사로 있는 제가 아니라 온전히 나로 돌아오는 시간들을 만들어서 지금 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이나 저녁에 산책을 한다든지 아니면 책을 읽는다든지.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정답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최선의 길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기죽지 마세요.
소진이 일어났다는 것은 여러분이 그 어떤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증거기도 하고, 무언가 하고자 하는 그런 동기와 열정이 또 있었기 때문에 지치신 거일 수도 있고, 그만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것에 대한 가치를 또 느끼고 내가 소진이 되기까지 무언가를 위해서 열정을 다해서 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이미 훌륭하신 것 같아요. 그걸 좀 기억하면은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제 조금 내려놓으시고 조금 쉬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하는 일은 씨 뿌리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의 마음밭에 보이지 않는 씨앗을 심을 뿐이고, 근데 그 씨앗이 사실 언제 필지는 모르지만 언젠가는 그 씨앗이 새싹을 내고 꽃이 필 거라는 걸 믿고 나아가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